차에 대한 만족도는 어떤 것 같아요?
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좀 오래됐고 차가 요즘 나오는 차들은 다 좀 디자인이 괜찮잖아요. 이제 그런 게 조금 이제 그렇죠.
내부는 어떤 것 같아요?
내부도 <laughs> 떨어지는 거예요. 내부 요거 계기판 보시면 아시겠지만,
네. 계기판을 보면 지금 약간 정말 옛날 계기판스럽긴 한데 대단히 예전차스럽긴 하고, 게다가 이제 요 시계를 보면 야, 이거는
아, 엄청 옛날. <laughs> 예. <laughs> 예. 이제 오래되긴 했죠.
여기다가 HMS 버튼까지, 와, 진짜 예전차스럽다.
예. 예.
죄송하지만 솔직하게.
<laughs> 맞습니다.
그리고 요런 버튼들 요런 거, 그 다음에 이 오디오의 요런 느낌, 요런 액정 화면, 요 기어 노브 요런 것도 딱 보면 99년식 무쏘 딱 그거랑 똑같이 생겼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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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자인적인 진보가 거의 안 이루어졌다고 보시면.
네. 이거 2013년 출고된 차잖아요. 굉장히 예전차스러운 느낌은 있어요.
예.
그런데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. 이 차가 시끄러운 것 같아요? 조용한 것 같아요?
아, 엄청 시끄럽죠. 예.
시끄럽다고 생각하고, 진동은 어떤 것 같아요?
예. 진동은 거의 모든 노면의 진동이 다 느껴지는, 그 차체 떨림도 다 느껴지는데, 제가 뭐 그런 거에 이렇게 예민하진 않아갖고 불만은 크게 없습니다.
별 불만은 없어요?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사실 그 얘기인데 너무 또 자꾸 내 얘기만 해서 그렇지만, 자동차의 소음, 자동차의 진동 굉장히 주관적인 영역이에요.
예. 아, 아, 맞습니다.
대단히 주관적이에요.
예.
어떤 사람들은 진짜 조용한 차 타는데 되게 시끄럽다고 막 불만 많고, 어떤 사람은 되게 시끄러운 차 타는데 불만이 없어.
어, 예.
나 예전에 99년식 무쏘 290SR 요거만 해도 이제 CRDI 아마 직분사 방식인데 완전 옛날 엔진 5기통 2900cc가 120마력밖에 안 나오던 그런 차였는데, 남들한테는 이 차가 되게 시끄럽고 이 차가 진동이 많아요 라고 얘기를 했지만, 난 정말 솔직하게 내 마음속으로는 아, 이 정도면 진짜 되게 부드러운데?
예.
되게 생각보다 조용한데?
예.
이러면서 탔거든요. 막상 차주는 별 불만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. 굉장히 사람마다 주관적이어서.
예.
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차가 시끄럽냐 아니면 진동이 심하냐 대단히 주관적인 영역이다. 물론 이제 이 차는 객관적으로 솔직히 시끄럽고 요즘 나오는 디젤들은 거의 소음이 이제 아예 실내에서 거의 안 느껴지고, 이제 진동도 사실 없어요.
아, 그렇죠. 아, 예.
핸들 잡으면 진동이 아예 없는데 요즘 디젤들은 이제 이 차는 뭐 그렇진 않겠지만 차주는 불만이 없다.
예.
자, 근데 이 쌍용차가 굉장히 매니아들이 좀 있어요.
예. 맞습니다.
사실 나도 쌍용차를 되게 오래 탔던 사람이에요.
예.
99년식 무쏘를 우리 엄마 아빠가 한 7, 8년 타다가 내가 그 차를 받아서 우리 집에서 한 11년인가 12년을 탔어.
예. 그렇지.
<coughs> 그래서 나도 무쏘를 거의 2011년도까지 탔으니까 99년식을 굉장히 오래 탔죠.
예. 어, 예.
신차로 출고해서.
근데 나도 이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 90년대 말쯤에 뭐 1세대 체어맨 나와서 뭐 400S, 500S, 600S 있고 회장님이 체어맨 타고 다닐 때 그런 시절이 있었죠.
아, 네. 아, 예.
알죠, 알죠.
예.
요즘 애들은 모를 수도 있어, 그거.
회장님 차.
<clears throat> 그 당시에 무쏘의 이미지는 이제 이 차가 이제 무쏘의 말하자면 뭐 후속이니까 그 당시에 무쏘는 지금 차로 치면 어느 정도 느낌일 것 같아요?
아, 후속. 예, 국산 SUV 중에 제일 뭐 그랜저?
국산차 중에. 나도 약간 그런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<clears throat> 과장을 좀 하면 거의 뭐 제네시스 사는 사람들, 그러니까 무쏘가 그 당시에는 이게 싼 차가 아니고 그냥 딱 그랜저.
예. 아, 예. 예. 아,
근데 지금의 그랜저는 너무 조금 보편화돼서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고급차였어요.
예. 예.
그래서 정말 무쏘 타면은 굉장히 비싼 차였고 그 당시에도 사고 싶은 차였고 사람들이 만족도도 높았고, 근데 나도 이제 그 차를 탔던 사람으로서 굉장히 차에 대한 정이 많았고 또 잊혀지지 않는 내 인생에서 정말 좋았던 차 중에 하나인데, 그 이유는 그 당시에 더 좋은 차를 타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당시엔 더 좋은 차도 없었고 그 당시만 해도 그 당시는 그게 그렇게 나쁜 차가 아니었는데 이제 쌍용이 그 이후에 거의 이제 발전을 계속 그 세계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그 향수에 젖은 사람들은 이 쌍용을 아직 좋아하고 이 렉스톤이나 이 무쏘 후속에 대한 이런 차들에 대한 요즘 차들 기준으로 볼 때는 좋게 보면 자동차라는 게 발전이 막 엄청 빠른 건 아니기 때문에 10년 전 거라고 해서 막 그렇게 문제될 건 없거든 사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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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죠. 예. 예. 아, 못하죠. 예. 예. 아, 그렇죠. 아, 그러네.
우리 이동수단으로서 문제 없고, 말하자면 약간 좀 비유를 하자면 5G가 나왔는데 우리가 LTE에서 5G로 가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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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약간 이미 자동차라는 게 이제 전기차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넘어가기 전에는 내연기관으로서는 약간 2000년대 초반차스럽긴 하지만 뭐 그때 차가 지금 타면 뭐 어때라고 물어보면 뭐 얘기하면 또 할 말도 없습니다.
예. 어, 예.
그렇게.